화엄경에 나오는 것 같은데, 사법계, 이법계, 사법계, 이사 무예법계, 사사무예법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법계는 절대 진리를 얘기하는 거고, 사법계는 현상계 우주 전체가 실재한다는 거야. 이사무예법계는 절대와 현상계 우주가 서로서로 상통해서 장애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사사무예법계는 드러나는 개별적으로 드러나는 개별적인 것들이 서로서로 장애가 없고 상통하는 세계, 이렇게 분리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 그게 이제 화엄경에 나오는데, 오늘 그 잠깐 사사무예법계가 이제 잠깐 떠올라져서 이것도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결국은 지금 초월된 그러한 상황에서 자각의 일체가 다 이 물결 없는 고요의 바다인 자각 안에 모든 것이 비추어 드러난다. 예? 그러면은 비추어 드러나는 그 개별적으로 드러나는 모든 것들이 이거지. 비추어 드러나는, 개별적으로 드러나는 그 모든 것들은 드러나도 드러남이 아니기에 서로 서로 아무런 장애가 없이, 예? 서로 그 소통, 응? 소통되잖아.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소통되지? 왜 소통되지? 그런데 그 소통이 소통 아니잖아. 왜?
아니.
<laughs> 그래, 환이니까. 실체가 없으니까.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예? 개별적인 모양이 그대로 절대 자체잖아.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수행했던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이것들이 마지막에, 예? 자기 자각안에 물결 없는 고요의 바다인 자기 자각안에 비추어지는 만상들. 예? 그런데 그 만상이 만상 아니지. 그때 비로소 사사무의법계다. 교수님은 그 화엄경에 나오는 이 얘기를 봤어요?
예.
이제는 다 알지?
아무것도 아니던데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laughs>
와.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어? 말은 아주 막 그럴듯하게 뭔가 있어 <laughs> 보이지.
설명이 더 어려워요.
음.
이러한 설명이
책에 나오는 설명이 더 어렵다고요. 그 설명을 보면 더 몰라요. 헷갈리고.
나는 그 뭐 설명 좀 보다가 치워버렸어.
더 어려워요.
이게 간단하잖아 이거. 예? 그런데 절대진리, 현상계 우선이 이게 전부 다 그렇지 뻥이요. <laughs> 전부 다 뻥이요. 말뿐이야. 예? 그런데 아주 말이 멋있지. 사사무여법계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야. 응? 이 법계 절대 진리가, 어? 절대 진리가 실체가 있어.
없어요.
<laughs> 야. 절대 진리라고 하는 실체가 하나도 없어. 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적멸의 공. 적멸의 공도 실체가 있어.
없어요.
아이, 그거 물어본 거 아니야? <laughs> 웃겨. <laughs> 재밌어. 사법계, 현상계 우주를 이제 얘기하는 이 사법계도 실체가 없어. 일체가, 이 또한 실체가 없어. 진리와 또 현상계 우주에 드러나는 그 모든 것들, 그 또한 실체가 없어. 사사무입법계라고 하는 그 자각 안에 비추어지는 개별적인 모양으로 비추어지는 모든 것들. 가만히 있고 실체 있어. <laughs> 그 또한 실체가 없어. 이 화엄경에 나오는 그 사법계 이 자체가 실체가 하나도 없어. 그런데 이걸 갖다가 설명을 들으면 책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이게 개별적으로 전부 다 실체가 있는 것으로 착각하기 좋다니까. 맞죠? 그런데 어떤 것도 실체가 없어. 또 뭐 어떻게 보면 이 궁극적 실제라고, 이것도 궁극적 실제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또한 환이잖아. 뻥이요. 이러다가 내가 이제 뻥튀기 장사까지 되구만. <laughs> 실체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나 역시도 여기서 이제 강의를 하면서 궁극을 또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하지만 그 궁극적인 그 모든 것에 비추어 드러나는 그 또한 실체가 하나도 없어. 그러면은 궁극도 궁극이라고 말을 그렇게 표현하지만은 궁극적인 어떠한 실체는 단 하나도 없어. 그냥 그 자체일 수만 있을 뿐이지, 예? 그것을 대상으로 보거나 또 그것을 갖다가 그것이 알려지거나 하는 일이 없어.
설아, 왜 그럴까? 그거는 거기에 합당하지 않는데. <laughs> 응? 오로지 그 자체만, 응? 실재하니까. 그 자체만 있으니 그것이 알려질 어떠한, 응? 대상이 없잖아. 알려질 어떠한 대상도 없고 그거를 알 수 있는, 응? 어떠한 그 어떤 누구도 없어.